안녕하세요. 좋은 집만 소개하는 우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부평구 청천동에 있는 신축 오피스텔입니다. 한 개동 십이 층 오십 세대이고 투룸부터 포룸까지 다섯 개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주차는 지하와 지상에 백이십 퍼센트 가능하고 교통으로는 인천 일 호선 갈산역과 칠 호선 산곡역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초등학교 도보로 팔 분, 중학교는 십오 분 정도에 있습니다. 이 집의 최대 장점은 저렴한 분양가인데요. 포룸도 이억대에 가능하고 대출도 잘 나오는 현장이라 실입주금 이천만 원부터 가능한 집입니다. 쓰리룸 포룸 이억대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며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. 이제 집 내부 영상 보시겠습니다.